저희 학교 갔다 왔을 때 주인집 할머니가 계셨어요, 집에. 솔직히 엄마 아빠는 진짜로 주무시고 가신다기에 좀 이상하게 생각하고 놀랬거든요. 오기로 그러셨겠거니 하신 거죠. 그 할머니께 엄마 아빠가 작은 방에 가서 주무시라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할머니도 알았다고 하셨대요. 근데 갑자기 저녁 먹다가 창고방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저 방은 뭘로 쓰고 있대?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엄마 아빠 말씀으로는 이미 다 설명을 들으셔놓고 또 물어보신 거래요. 엄마 아빠는 그냥 창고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식사하시다 말고 그 방을 구경하시겠다고 그 방 문을 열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엄마 아빠는 그때 너무 놀라서 밥 먹다가 더 먹지 못하고 멍하니 그 모습을 보고 계셨대요. 방 안을 이렇게 들여다보시다가 방문에 있는 부적을 보고 이런 건 왜 갖다 붙였대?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방에 무당 아줌마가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라고 얘기했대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갑자기 나 그럼 이 방에서 잘게 이랬어요. 엄마 아빠가 계속 말리고 설득을 했는데 끝까지 여기서 자겠다고. 그래서 이불을 그 방에 깔아드리고 저희 가족은 그냥 안방에서 잤죠. 근데 한참 자고 있는데 엄마가 이상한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막 화내는 소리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분명 누가 화내는 소리. 아무리 생각해도 그 방 안에 할머니 목소리인 것 같아서 엄마는 아빠를 깨워서 그 방으로 가셨대요. 아니나 다를까 방 안에서 할머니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죽는다. 진짜 죽는다. 어딨냐고! 막 이런 소리를 하시면서 방 안에서 뭘 던지시는지 뭐 책 같은 거 막 던지는 소리랑 물건들 막 다 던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엄마가 놀라서 엄마가 놀라서 방문을 열려고 하니까 뻑뻑하니 전부 다 좀 안 열리는 느낌이었대요. 근데 방문을 이렇게 확 열자마자 그 할머니가 여기 있다! 하시면서 소리치면서 방 안에서 툭 튀어나와서 달려드셨대요. 엄마가 깜짝 놀라서 막 소리를 지르고 그 바람에 제가 깼어요. 잠에서 깨서 그 방 쪽으로 갔더니 할머니가 막 달려들고 계시고 아빠는 할머니를 막 뜯어 말리시고 여보 빨리 여관지 좀 불러와 하시면서 다급하게 소리치고 계시고 아빠가 할머니를 말리시면서 봤는데 할머니가 달려드는 그 방향에 문지방이 있었는데 그 문지방에 접어놓은 종이가 테이프로 이렇게 발려 있었대요. 뭔가 이렇게. 그래서 문이 뻑뻑하게 안 열렸던 게 그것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가족도 모르게 무당 아줌마가 거기다가 부적을 그렇게 붙여놓고 가신 거였어.
근데 그 할머니가 그걸 달려들면서 여기 있다! 하시면서 그걸 막 뜯어서 없애버리려고 했던 거야. 아무튼 엄마는 이제 잠에서 깬 저를 방으로 들어가라 하시고 여관집 가서 아저씨를 부르러 하셨어요. 아빠 말씀으로는 그때 그 할머니가 보통 노인네 힘이 아니었다고, 진짜 장사였다고, 장정 두 명이 붙었는데도 진짜 힘으로 밀릴 정도였대요. 근데 더 이상한 거는 할머니를 겨우 방 밖으로 빼내니까 할머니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소파로 가서 그냥 주무셨대요. 그 모습을 여관 아저씨랑 엄마 아빠 셋이서 넋이 나간 듯이 이러고 보고 계시다가 여관 아저씨가 아니 자기 어머니가 어떻게 된 거냐고 왜 저러는 거냐고 따져 물으시니까 아니 뭐 엄마 아빠도 뭘 알아야지 대답을 해주지. 아저씨도 결국 내일 이야기하자고 하시고 할머니를 깨워서 부축해서 내려가셨어요. 그 일이 있는 동안 저는 방에서 형 옆에 누웠다가 얕게 잠이 들었거든요. 그때 제가 잠깐 꿈에 들었었는데 제 꿈에서 노란색 한복을 입은 아저씨가 나와서 제 이름을 부르시면서 이리로 와보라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거부감이 하나도 들지 않아서 아저씨한테 가까이 갔어요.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갑자기 일어나! 하고 호통을 치시는데 그 소리가 진짜 무슨 귀 옆에서 천둥번개 치는 듯이 엄청 크게 들리는 거예요. 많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잠에서 확 깼는데 꿈에서 본 그 아저씨 얼굴이 너무 생생한 거야. 방은 깜깜하고 조용한데 방문이 살짝 열려있고 방 밖에서 어른들 소리가 막 이렇게 들리고 있는데 왠지 거실에 나가기보다는 형을 좀 깨워야겠다 싶어서 형을 흔들어 깨웠어요. 그러더니 형이 깜짝 놀란 사람처럼 벌떡 일어나는 거야. 저는 계속 멍하고 형도 뭔 생각하는지 아무 말 없고 둘이서 그냥 엄마 아빠 들어오실 때까지 멍하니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그때 이제 방에서 들어오셨어요. 방에 들어오셨다가 저희가 이렇게 그냥 앉아있는 거 보고 놀라서 불부터 켜시고 아이고 나쁜 꿈이라도 꿨어 하면서 물어보셨대요. 저는 그냥 어떤 노란 옷 입은 아저씨가 아저씨가 꿈에서 나보고 일어나라고 소리쳐서 꿨어. 그 아저씨 목소리가 너무 커서 놀랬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형도 꿈에서 그 아저씨를 봤다는 거예요. 형은 꿈속에서 잠에서 깼는데 엄마 아빠랑 제가 방 안에서 막 이렇게 뭘 찾고 있더래요. 엄마가 형한테 아 밖에 무당 아주머니가 오셨는데 부적을 가져오라고 하신다 라고 하셨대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했대요. 무당 아줌마가 그렇게 몇 번이나 말했는데 엄마 아빠는 왜 기억을 못하지? 너무 무섭고 이상했대요.
가장 결정적으로. 아무튼 그게 너무 이상해서 밖에 진짜 무당 아줌마가 있는지 확인하러 가셨대요. 마침 방문이 좀 열려 있어서 밖에 나가진 못하고 문 쪽에 좀 이렇게 가까이 갔는데 누가 열린 방문 사이로 이렇게 서 있었대요. 처음에는 잘 안 보이다가 서서히 그 사람 모습이 뚜렷해졌는데 하얀 옷을 입은 산발머리 여자가 서 있더래요. 형이 그 여자 얼굴을 정확히 봤는데 얼굴이 뱀비늘처럼 뒤집어져 있고 귀까지 찢어진 입에 뱀혀를 이렇게 낼름낼름 거리고 있는데 방에 못 들어오는 건지 계속 아무것도 없는 열려있는 방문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머리를 허공으로 막 유리라도 있는 것 마냥 이렇게 쿵쿵쿵 이렇게 내려치고 있었대요. 그러다가 형이 더 가까이 가려고 하니까 머리를 막 미친 속도로 쾅쾅쾅쾅쾅 막 이렇게 박은 거야. 허공에. 형이 너무 놀라서 뒤로 자빠졌는데 넘어질 때 등에 뭐가 부딪혀서 봤더니 노란 옷을 입은 아저씨가 그 천둥 같은 목소리로 그 여자한테 가! 하고 소리치셨대요. 그때 제가 깨워서 꿈에 깼는데 형이 그 아저씨 얼굴이 너무 생생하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 그날 밤에는 가족들 모두 다 뜬 눈으로 밤을 새웠죠. 그런데 며칠 뒤에 외할머니한테 엄마가 전화를 해서 그날 있었던 일을 얘기하셨는데 외할머니가 이야기를 듣자마자 그 꿈에 노란 옷을 입은 아저씨가 외할아버지인 것 같다 라고 하셨어요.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가 엄마를 낳고 엄마가 첫 돌날 입으신 옷이 노란색 옷이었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지금은 꿈속에서 본 얼굴이 기억이 잘 안 나지만 그 후에 얼마 안 가 외할머니 댁에 외할아버지 사진을 보고 형이랑 제가 어? 그때 그 할아버지다 라고 얘기를 했었대요. 아빠는 먼저 여관집으로 갔습니다. 내려갔더니 주인 할머니는 안 계시더라고요. 새벽에 거의 도망치듯이 집에서 나갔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도 여관 아저씨랑 대화 끝에 굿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주인 할머니 꼴을 함께 보셨으니 뭐 할머니가 왜 그러는지는 아직도 몰라요. 그 뒤로 주인 할머니를 한 번도 못 봤어요. 아무튼 굿하는 걸 허락받고 아빠는 한시름 놓으셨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또 시간이 흘러갔죠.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 몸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슥 소리 밤새 들리고 진짜 황달 온 사람처럼 얼굴도 누렇게 뜨고 엄마가 걱정이 돼가지고 저를 병원에 데려갔더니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많이 피로한 것 같다고. 근데 이상하게 가족들은 밤마다 한 번도 안 깨고 잘 자는데 나만 하루에 열 번씩 깨고 그 시기에 학교에서 코피도 여러 번 터지고 뭘 먹으면은 자주 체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엄청 아픈 날이었어요.
그날 엄마가 방에서 저를 돌보시다가 너무 졸리시더래요. 이를 악물고 졸음을 참으셨는데 열두 시 반쯤 되니까 제가 갑자기 엎드려서 눕더니 몸을 웅크리고 무슨 절하는 것 같은 자세로 한참 있었대요. 땡땡아, 왜 배 아파? 하니까 제가 꿈쩍도 안 하더래요. 보통 때면은 제가 몸무게가 그때 좀 많이 적게 나가서 엄마가 번쩍 들 수도 있는데 옴짝달싹 안 해서 엄마가 다급하게 아빠를 막 깨우셨대요. 근데 아빠도 안 일어나시더래요. 엄마는 한 십 분간 저를 어떻게 해보려고 막 씨름을 하시다가 너무 피곤해서 저한테 못 이겨가지고 나가 떨어지셨대요. 근데 갑자기 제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더니 땅에 머리를 쳐박고 절하는 자세로 방을 막 기어다니기 시작했대요. 손톱을 세워서 바닥을 긁으면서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이상한 포즈로 손톱이 바닥에 계속 스쳐가지고 슥슥슥슥 소리를 내면서 기어다니는데 엄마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멍하니 그걸 보고 계셨대요. 그 모습을 보고 아무것도 못하고 홀린 듯이 보고 계시다가 본인도 모르게 잠깐 정신을 잃으셨는데 아침에 정신을 차리니까 그게 꿈인지 생신지도 분간이 잘 안 가더래요. 그래서 당장 외할머니께 전화드려서 제가 아프다는 것, 밤에 본 것 얘기했더니 그 다음날 당장 무당 아줌마랑 함께 내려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후에 무당 아주머니께 전화가 오셨어요. 가족들한테는 절대 알리지 말고 열두 시가 되면 화장대 서랍에서 제일 밑칸에 숨겨놨던 부적을 꺼내서 오른손에 쥐고 그걸 품에 안고 방문을 등지고 앉아서 열두 시 반이 지나면 잠이 엄청 쏟아질 건데 네 시까지 절대로 잠들면 안 되고 소리도 내지 말고 숨죽여 있어야 되고 또 제가 어떤 행동을 하던지 건들지도 말고 가만히 부적을 이렇게 품고 있으라고 하셨대요. 네 시가 되면 화장대 서랍 중에 다른 칸에 숨겨두고 그 다음날에 형이랑 저를 학교에 보내지 말고 가족 모두 기다리라고 하셨대요. 그날 밤이 되고 가족들이 모두 잠들고 나서 엄마는 계속 저를 돌보시다가 열두 시가 좀 되기 전에 화장대에서 부적을 이렇게 꺼내셨대요. 그리고 그걸 아줌마가 알려주신 대로 오른손에 딱 쥐고 품에 이렇게 안은 채로 문을 등지고 앉았는데 정말 잠이 미친 듯이 쏟아지더래요. 입 안쪽 살을 깨물어가면서 잠을 참고 있는데 제가 또다시 엎드려서 절하는 자세로 이렇게 하더래요. 엄마가 놀랐지만 그냥 그 모습을 숨죽여서 지켜보고만 있으셨대요. 그런데 제가 전날처럼 얼굴을 쳐박고 손톱을 이렇게 세우는 게 아니고 무슨 강아지처럼 엄마한테 이렇게 기어와서 엄마 옆에 강아지가 눕듯이 가만히 누워있더래요. 제 행동을 보느라고 잠이 좀 깬 것도 잠시고 전날처럼 진짜 홀리기라도 한 듯이 잠이 미친 듯이 쏟아지는데 볼에 피가 날 정도로 안쪽살을 깨물면서 하는데도 너무 졸려서 진짜 잠깐 잠깐 어쩌다 잠들 때도 있었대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제가 엄마 다리 위에 두 손을 이렇게 올리고 꾹꾹 눌러서 잠을 깨우더래요. 그렇게 겨우 네 시까지 버텼더니 저는 언제 그랬냐는 듯 제자리로 다시 돌아가서 잠이 들고 엄마는 가족들 모르게 다른 서랍에 부적을 숨기고 잠드셨대요. 그리고 그 다음날 무당 아줌마가 외할머니랑 같이 집에 찾아오셨어요. 이상하게 아줌마가 갈치를 한가득 이렇게 사오셨거든요. 갈치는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놓은 뒤에 무당 아줌마랑 우리 가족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아줌마가 한참을 아무 말도 없이 집안 이곳저곳 이렇게 보시다가 갑자기 엄청 상냥한 말투로 엄마한테 혹시 미미라는 고양이 기억하세요? 하고 물으셨는데 엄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에 쿵 하고 뭘 얻어맞은 기분이었대요. 미미는 고양이 이름이었는데 엄마가 중학생 나이쯤에 키우던 고양이가 있었대요. 근데 길고양이였는데 새끼를 낳다가 새끼는 몸이 너무 약해서 죽고 미미가도 거의 이렇게 죽어가던 걸 엄마가 주워와서 외할머니 허락하에 키우셨다는 겁니다. 외할머니는 미미한테 살쾡이가 살쪘다고 살찐이라 불렀대요. 엄마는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외할머니 모르게 미미라고 이름을 붙여줬고요. 근데 그 이름은 엄마만 알고 있고 설상 외할머니가 알고 있었다고 해도 무당 아줌마한테 그걸 알려줄 리가 없잖아요. 정성 들여서 돌봐줘서 회복한 뒤로도 거의 십 년을 키웠는데 근데 뭐 사실 키웠다고 할 수도 없는 게 원래 길고양인지라 집에 잘 있지는 않았대요. 근데 항상 엄마가 학교 다녀올 때 대문 쪽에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기다리고 외할머니가 주는 밥은 안 먹고 엄마가 주는 밥만 먹고 엄마도 그렇게 좋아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안 보였대요. 장마철이라 비까지 내리는데 고양이가 안 오니까 엄마는 며칠 비 맞으면서 고양이를 찾았는데 결국 찾을 수가 없었던 거죠. 엄마는 당연히 기억한다고 하셨고 문학 아줌마는 뭐가 기쁜지 엄청 좋아하셨어요. 막 박수까지 치면서 어린아이처럼. 그리고 한동안 상냥한 말투로 저한테까지 괜찮냐고 막 이렇게 말을 걸고 뭐 쓸데없이 가족들 하나하나 안부를 막 이렇게 물으시다가 갑자기 다시 원래 예전의 말투로 돌아와서 그 고양이랑 전생부터 인연이 아주 깊다고, 여러 생을 돌면서 서로가 서로한테 은인이었던 것 같은데 그 고양이가 지금 딸한테 있다고. 안방에 화장돼 있던 부적은 그 방에 귀신이 들어오면은 그 귀신이 작열통을 느끼는 부적이래요. 불에 타는 고통을 느끼는, 귀신이 불에 타는 고통을 느끼게 하는 부적이라고 합니다. 계속 달려들면 고통을 느끼다가 혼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대요. 근데 근데 그 고양이가 엄마랑 우리 가족을 지키려고 매일 밤 혼을 깎아먹으면서 그 몸에 불타는 고통을 견디면서 그 방을 지키고 있었대요. 처음 왔을 때 무당 아줌마가 부적으로 괜찮을 거라고 고양이를 설득했는데 고양이가 끝까지 지키겠다고 그 방에서 옴짝달싹 안 했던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어머니가 막 우셨어요. 무당 아줌마는 부적을 없애주고 싶지만 부적 없이는 집에 있는 귀신이 팔뚝만한 구렁인데 그 구렁이로부터 고양이는 절대 지켜줄 수가 없대요. 떼면 가족들이 큰일 날 거라고. 더군다나 고양이가 가족을 지켜준다고 딸 옆에 있어봤자 귀신이 붙어있으면 수호령이 아닌 이상 산 사람은 힘들다. 고양이는 그걸 모르니까 고양이 혼이 다 갉아먹히기 전에 고양이를 보내주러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고양이를 성불시키는 제사를 간단하게 지냈어요. 사오신 갈치는 제사상에 올라왔고요. 그때 저는 무당 아줌마가 시키는 대로 가만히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제사 지내는 중간중간에 기억이 뚝뚝 끊기듯이 안 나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엄마 아빠 말로는 그냥 아무 일 없이 끝났다고 하더라고요. 무당 아줌마는 제사 후에 곧바로 가셨습니다. 당장은 구출 못하니까 몇 달만 더 기다리라고 하시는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가족들이 왜요? 이유가 뭐예요? 당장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따지고 들 입장도 아니었고 엄마 아빠가 또 그런 성격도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튼 그 제사를 지내고 나서 저는 잠을 잘 자게 됐습니다. 근데 무당 아주머니가 가시면서 새로 당부하신 게 있는데 형한테 꿈에 뭐가 나와서 말을 걸든 절대로 대답하지 말고 혹시나 대답을 하더라도 네 번 이상 하지 말라고 그러고 내려가셨는데 그 뒤로 삼 개월 동안 가족들끼리 거의 안방에 갇혀 살다시피 살았어요. 이미 그 집에 겁을 좀 집어먹은 탓에 스트레스도 좀 만만치 않았고요. 무당 아줌마가 안방 말고는 잠자리로 안전한 방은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렇게 삼 개월 동안 형은 잊을만 하면 요상한 꿈을 한 번씩 꿨대요. 형 일기에 적혀있는 것만 얘기를 좀 하자면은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어디가 아파서 왔냐고 묻는 꿈, 길을 잃어버려서 경찰서 와서 경찰한테 이름 등등 질문을 받는 꿈, 엄마가 화내면서 뭘 잘못했는지 말할 때까지 때린다고 때리는 꿈, 심지어 어느 퀴즈쇼에 나가는 꿈까지.
그게 무당 아줌마가 말씀하신 질문인지는 잘 몰라도 신기하게도 꿈을 꿀 때마다 꿈이다, 이건 꿈이야, 땡땡아, 이건 꿈이야 하는 목소리가 계속 들렸대요. 형도 꿈인지 몰랐으면 대답을 할 뻔했는데 매번 그 목소리가 들렸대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마지막 한 달째 형은 전혀 꿈을 꾸지 않게 됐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시기에 딱 무당 아줌마가 연락도 없이 찾아오셨더라고요. 밤중에 갑자기 젊은 여자 한 명하고 이렇게 같이 오셨는데 원래는 사복을 입고 다니시는데 옷까지 막 무당처럼 이렇게 차려입고는 가족들 전부 다 오늘 밤에 다른 곳에서 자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엄마랑 저희는 고모 할머니 집에서 자고 아빠는 가게에서 쪽잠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갔더니 같이 왔던 젊은 여자는 이미 돌아갔는지 없고 무당 아줌마가 끝났다고 인사하고 가셨대요. 예, 가시면서 집에 향냄새 빠지면 마누라랑 애들 데리고 들어가서 이사 갈 때까지 편하게 지내라 이렇게 하셨는데 무당 아줌마한테 아버지가 돈을 좀 챙겨드리려 했더니 외할머니한테 은혜 입은 게 있다고 돈을 거절하시고 그냥 가셨답니다. 그 뒤로는 거짓말처럼 아무 일도 없었고 우리 가족은 두 달 뒤에 이사를 갔어요. 이사 갈 때까지 주인 할머니는 못 뵀고 후에 아빠가 동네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로는 그 집에 전에 산을 좋아하는 아저씨 아주머니 부부가 살았는데 산에 가면 뱀을 잡아다가 산채로 술을 담그고 그걸 모으는 게 취미였나 봐요. 뭐 어디까지나 소문이지만.